생각을 담는 공간과 행위는 바로 미래를 위한 씨앗을 심어두는 행위입니다. 예전에 미래의 나의 공간에 대한 아이디어를 메모앱 한 곳에 습관적으로 적어두었습니다. 그 당시 술을 좋아하고 바를 찾아다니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저만의 바를 갖고 싶은 마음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상상의 브랜드를 만들고 그곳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공간과 브랜드를 하나씩 그려나갔죠. 시간이 흘러 어느 날 저는 마케터를 위한 커뮤니티를 만들기로 결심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커뮤니티 아이디어에 이전에 그려놓은 공간의 아이디어를 더합니다. 책을 테마로 하는 매력적인 바 공간을 찾았고 영업하지 않는 일부 시간을 커뮤니티로 쓸 수 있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. 그렇게 책과 이야기, 그리고 술까지 더할 수 있는 매력적인 공간을 가진 커뮤니티를 만들어낼 수 있었죠. 커뮤니티를 만들고 공간을 찾고 모임을 시작하기까지 단 일주일이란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. 커뮤니티의 프로그램도 이전부터 생각해 두었던 미니 세미나의 주제들로 채웠습니다. 일에 마음이 뜬 이들을 위한 커리어 찾기 뜬구름 살롱, 초저예산 마케팅 노하우를 공유하는 짠캐팅 살롱 등 커뮤니티의 오프라인 모임 주제들이 이전에 담아둔 아이디어로부터 꺼내질 수 있었습니다. 이 모든 것들은 이전에 쌓아둔 습관적 기록이라는 무기의 힘이 컸죠. 기록은 현재를 담고 미래를 위해 쓰입니다. 기록은 곧 미래를 위한 커다란 보물창고입니다. 하나씩 나만의 생각 저장소를 만들어가 보면 어떨까요? 수시로 생각을 담고 기록하고 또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쓰는 생각을 담는 습관이 미래를 만드는 커다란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.